오늘은 애드보킷 고양이 심장사상충약 바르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올인원이라고 해서 그 심장사상충뿐만이 아니라 구충제까지도 이렇게 한 방에 다 해줄 수 있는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양이 크기에 따라서 요 밀리리터가 좀 달라집니다. 좀 더 작은 고양이들에게서는 더 작은 용량을 쓰고요. 큰 고양이들은 이제 용량이 커지게 됩니다. 이거는 의사분, 수의사분 의견을 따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요런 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구매하기는 힘들고요. 어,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처방 받으시고 이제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요청을 하셔서 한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좀 부담스러우시면 한 달 반에 한 번씩 발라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만 원에서 한 만 오천 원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병원에서 진료비 같은 게 플러스 되면 가격이 좀 더 나갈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약 자체만 구입을 하신다면은 그 정도 선에서 구입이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예쁜 아기가 있으면요, 요 약을 어 이제 어, 목에 발랐다, 머리에 발랐다, 큰일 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약은 기본적으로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됩니다. 단 먹으면 안 됩니다. 당연히 사람이 먹으면 안 되고요. 고양이는 먹으면 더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그루밍을 합니다. 얘네 입장에서는 이게 약간 석유 냄새가 나서 소리 듣기가 싫거든요. 그러니까 그 맛, 냄새가 싫고 이래서 얘네들은 이게 지저분한 거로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핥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핥을 수 없는 부위, 여기 머리나 목 뒤 요런 데가 다 괜찮습니다. 뭐 머리 발랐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발랐다고 해서 핥을 수 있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보통은 이 목 뒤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다묘 가정의 경우에는 이제 고양이끼리 서로 핥아줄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이마 부분을 좀 서로 많이 핥아주기 때문에 보통 이 목 뒷부분을 좀 발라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뜯으시고요. 이렇게 뚜껑까지 벗기게 됩니다. 뚜껑 빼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보면 이렇게 구멍이 막혀 있죠? 막혀 있을 때는 여기 거꾸로 요 부분, 요 부분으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시면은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절대 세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아주 살살만 하셔도 충분히 뚫리게 됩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목 뒤, 목 뒤에다가 이렇게 편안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핥지 못하는 부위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됩니다. 뭐 굳이 문질러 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러면 알아서 피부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어, 당연히 여기 흡수되는 데는 어, 향이 없어지는 기준으로 거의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연히
당연히 이제 뭐 샤워를 해주거나 이렇게 어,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가격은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대, 그 다음에 병원에서 요거 받으시면서 몇 개 추가로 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서 한 달 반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 심장 사상충뿐만이 아니라 요새 구충제까지도 다 같이 됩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마나, 이마나 이제 목 뒤 요 부분, 정수리나 목 뒤 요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핥지 못하게, 핥지 못하게 하는 곳으로 하기 때문입니다.